잘했습니다, 이뻐요. 근데 에드폭스가 여기까지 따라왔다고? 관종 들어왔는데요? 이거 관종인데? 삘 뿐이 아니라 확실히 관종이에요.
이 사람 시체 보니까 나무 갑옷도 있고 화살도 있고 활도 있고 아예 작정하고 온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얘 관종이에요, 관종. 하고 얘 레벨이 30이었죠? TT 어서오세요.
44.
44. 아닌가? 내가 41 비슷한 시기에 들어왔는데.
에드폭스 맞아요.
계속 쫓아온단 말이야 지금. 우리 위치를 어떻게 알고 쫓아올까요? 방풀일까요?
당연하죠. 시체 여기 있어요. 그 사람 시체.
이 넓은 맵에서 뛰어다니면서 우리를 이렇게 추적할 수 있다는 건 방풀밖에 없는데.
그 사람 시체 여기 있어요. 시체 여기 있어요. 시체. 에드폭스 맞아요.
네, 맞아요. 에드폭스. 얘 부족 이름도 에드폭스요? 1인 부족인 것 같은데요? 부족 이름 안 뜨죠?
예.
내가 볼 줄을 모르는 건가? 에드폭스. 이거 봐서 뭐했어? 아, 짜증나네. 저기 또 누가 알짱거리죠? 에이포팅 뒤에. 에이포팅 뒤에.
기절했어요 이미.
아, 나 왜 이래? 아, 역시 방망이 짱이다. 방망이 끝날걸. 어떻게 관중이 이렇게 빨리 따라 들어와? 굳이 싸울 필요 있나요? 나가버리면 되지. 죽은 다음에도 딱 여기서 태어나는 것 봐, 얘네. 그 사이에 에이퍼트님이 죽였고.
에파트님이 죽은 거겠죠?
내가 죽은 거예요.
나코베리. 네, 나코베리 나 이빠이 먹이고 있어요. 보세요. 관종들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관종들의 특이한 점. 지네가 관종 아닌 척 들어오지만 여러 명을 기절시키면은 부족원은 다 죽여요. 하고 BJ만 이렇게 기절을 시켜서 끌고 가죠. 지금 방풀이에요, 이거. 지금 저한테 나코베리 계속 먹이고 있고요. 100% 방풀. 네, 방풀이네요. 이거 100%예요, 100%.
시베님 근데 지금 중계방 없어요. 비로그인 없어요 지금.
그걸 어떻게 알아? 그럼 우리 방 보고 있으면서 방풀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?
예.
대놓고 들어와서 방풀 중이라는 건데. 나 누군지 가만 안 놨는데 지금. 나 누군지 가만 안 놨는데.
누구?
아니, 그 사람이 지금 우리 방에 있는데 100% 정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닉네임을 얘기할 수는 없죠. 누군지 지금 감이 왔어요, 나 근데.
시베님이 감염 사람 지금 나갔어요. 방.
아니에요, 그 사람 아니에요. 그 사람 이럴 배짱 없어. 지금 우리 방에서 이럴 배짱이 있고 실력 있는 사람 한 명밖에 없어요. 두 명. 짜유형 아니고. 방플러가 이 정도 실력이 된다는 거는 엄청 고수라는 소리거든요. 내가 방플러 얼마나 싫어하는지 알면서 이 짓 하고 있네, 지금 이분이. 해피동님 안녕하세요. 이거 빨리 풀어주시죠. 본능님도 어서오세요. 이거 빨리 풀어주시죠.
여기죠, 여기. 아까는 나 이거 아까 어디서 봤지? 이 자리가 아니었는데. 빨리 풀어주시죠.
11님, 11일님 근처에서 보이는 거 뭐예요? 제가 구하러 갈게요.
보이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. 이거 웬만큼 실력자 아니면은 이렇게 못해요.
감옥 손으로 쳐서 자살해요.
감옥 주먹으로 쳐서 자살 안 돼요, 이분은.
아, 그래요?
이분 지금 작정을 하셨네. 보통 관종들이 게임을 더럽게 못하고 머리도 이 정도까지는 안 돼. 보통 관종들 보면 레벨 2, 3 이러죠. 레벨업 할 시간에 골라 만들어가지고 BJ 쫓아오느라고 레벨업을 못해요. 내 레벨이 나보다 높아. 지금 저도 레벨업 상당히 빠르다고 자부하는데 제가 방 공개한 이후에 들어왔으면은 저랑 비슷한 시기, 저보다 약간 늦게 들어왔는데 저보다 지금 레벨이 높아요. 우선 저보다 실력이 있는 거고요. 하고 두 번째로 이런 감옥에 BJ를 가두게 되면은 그냥 대충 가둬요. 여기서 풍경을 보고 그걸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이 보고서 와서 풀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분은 그것까지 감안을 하시구나 완전 숲속에다가 바다도 안 보이는 곳에다가 저를 가둬놨죠. 풀어주는 게 좋으실 텐데요. 지금 이렇게 욕먹는 게 좋으신가요? 하고 관종들이 보통 비로그인으로 들어오는데 관종들이 비로그인으로 들어오는데요. 지금 당당히 로그인 상태로 보고 계세요. 근데 우리 방에서 지금 이 모든 조건이 갖춰진 분이 한 명 있죠. 풀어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은데요. 11님 빼고 사망.
거기 어디입니까?
보이는 게 뭐예요?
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, 지금.
Airdrop 근처에 있으면 보일 텐데.
아무것도 안 보여요, 지금. 이 짓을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에요. 오빠 화나셨다. 예. 제가 게임할 때 제일 싫어하는 게 관종인데 지금 관종시키가 그것도 우리 내부에서 통수치고 있네요. 대충 누군지 감이 오는데. 이 서버 나가죠. 그래서 뭐합니까? 나갑시다.